거는 내부 직원들 아니면 아마 모를 거예요. 삼성을 떠나야 되겠다. 구글이랑 뭐 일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돼서
Yeah.
기술적으로 중간에 한번 그 팀이 바뀌었어요. 아이팟, MP3를 만들던 팀에서 이제 사업이 점점 커지고 잘 되니까 그 노트북 만들고 컴퓨터를 만들었던 CPU를 만들었던 이제 맥그룹이 다시 이쪽으로 들어와서 한번 크게 물갈이가 됐어요. 그래서 그 시점부터는 이제 아키텍처를, 그 칩 전체에 대한 아키텍처를 예전에는 삼성 걸 그대로 갖다 쓰고 이제 애플의 의견을 반영을 해서 좀 바꿨었던 거에 비해서 그 이후로는 애플이 준 그런 아키텍처를 많이 사용을 했죠.
그렇게 된 건지.
시기로 보면 아마 애플하고도 관계가 있죠. 계속 비디오 코덱을 메인 잡으로 하고 있었는데 아마 2009년, 10년쯤 돼서 뭔가 이슈가 있었어요. 그래서 더 이상 다음 칩 개발은 안 하고 기존에 만들었던 칩들에 대한 검증이나 테스트나 아니면 팹이나 이런 쪽 작업으로만 계속 진행이 되다 보니까 새로운 코덱 IP를 검증하고 개발하고 할 일이 없어진 거죠. 담당하는 일이 없이 그냥 아무 일이나 하게 됐었어요. 그래서 삼성 내에서 한번 더 시도를 해봤죠. ITS 사업부였었는데 뭐 하는 사업부인지도 잘 모르는 상태에서 비디오 코덱을 하는 인력을 뽑고 있다. 포스팅만 보고 이제 그 회사로 옮겼어요. 너무 안 맞는다는 걸 알아서 그래서 이제 그때는 삼성을 떠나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1년이 지나고 나니까.
그러면서 이제 지인을 통해서 회사를 알아보게 됐고 마침 이 회사는 코덱밖에 안 한대.
음,
가서 뭘 하더라도 내가 하고 싶은 일에서 크게 벗어나진 않겠다.
음,
그 회사를 선택하게 됐죠.
뭐,
그러니까 지금 뭐 CTO나 CEO를 이제 그때 처음 만나게 됐고, 뭐 그때부터 좋은 인연이 돼서 지금까지 이렇게 이어진 것 같아요.
어.
쭉 소프트웨어를 하다가 하드웨어를 한 게 아니라 하드웨어를 하다가 소프트웨어 하다가 다시 하드웨어 하다가 다시 소프트웨어 하다가 뭐 이제 <laughs> 이게 계속 반복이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느 순간 HLS라는 툴이 나왔어요. 소프트웨어를 코딩을 해서 하드웨어를 만드는 툴. 저는 그게 너무 좋은 거죠. 그러니까 소프트웨어를 깊이 있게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소프트웨어 전문가라고 하기에는 좀 부족한데, 그렇다고 하드웨어 전문가도 되기는 조금 어렵고, 굳이 설 자리를 찾으려고 한 건 아닌데 소프트웨어로 하드웨어를 만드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
둘 다 전문가신 거예요. 네.
그리고 처음에는 되게 장점이 있었던 게 대부분 하드웨어 엔지니어들이 소프트웨어를 잘 못해. <laughs> 이제 터를 잡기가 생각보다 용이했던, 기술이 발전한다는 게 되게 좋은 게 시도는 되게 오래전부터 있었어요. 2004년, 5년 그 multifunction 모니터, MFM 모니터에 들어가는 칩을 만들 당시에도 회사에 CA라는 팀이 있었는데 그런 약간 소프트웨어 스타일로 하드웨어를 만드는 시도를 좀 적극적으로 해보려고 했었어요.
네. 음, 음,
근데 뭐 배보다 배꼽이 크다고, 사실은 RTL은 되게 이제 자동화하기 아니면은 반복을 하는 그런 구문을 만들기가 힘들어서 코드 라인 수가 많을 수밖에 없는데, C를 쓰면 그걸 좀 줄일 수 있고 뭐 시뮬레이션 타임도 줄어들고 여러 가지 장점을 활용하기 위해서 C를 쓰는 건데, 얘는 C 코드가 더 길었던 것 같아요.
음, 아,
아, 이런 걸로 정말 하드웨어를 대체할 수 있을까? 네, 그런 의문들을 많이 하게 됐고, 그냥 순수한 C로는 하드웨어를 만드는 툴은 그 당시엔 없었죠.
음,
최근 들어서 이제 자일링스에서 뭐 Vivado HLS 같은 걸 만들면서 정말 C스러운 코드로 하드웨어를 만들 수 있다, 이런 게 최근 들어서 가능해진 것 같아요.
음, 음,
하드웨어를 만드는 첫 번째 단계는 C로 모델링을 해서 내가 원하는 동작을 하는지 확인을 하고 나서 그걸 하드웨어로 만들거든요.
네.
그러니까 하드웨어로 처음부터 만들 수 있더라도 이걸 검증하는 과정, 뭐 이제 RTL은 시뮬레이션이라고 하는데 그 시뮬레이션을 돌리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음,
그러니까 많은 케이스를 돌려보고 검증하기 위해서는 C가 필요한데, 이제 C에서 모든 기능이 어느 정도 검증이 돼야 그걸 이제 하드웨어로 옮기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이 C가 바로 하드웨어가 된다고 하면 중간에 얘를 따로 검증할 그런 시간들을 많이 줄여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만드는 기술도 테크닉도 C로 구현을 하는 게 더 쉬워요. 하드웨어는 RTL은 시그널 하나하나가 뭐 어떤 식으로 신호를 주고받는지를 다 사이클 단위로 그걸 계산을 해서 만들어야 되는데, C는 적어도 사이클 단위로 계산할 필요는 없거든요.
음,
줄일 필요는 있지만 그 자세한 사이클 하나하나가 언제 1이 되고 언제 0이 되는지를 직접 다 계산할 필요는 없어요.
음.
그런 측면에서 보면 C로 코딩하는 게 하드웨어 코딩하는 것보다는 시간을 훨씬 단축시킬 수 있죠.
뭐 처음 갔던 회사에서 만들었던 건 LCD 모니터니까 그 뒤로는 DVD 플레이어나 뭐 인코더 쪽을 만들었다고 하기에는 제가 참여한 시간이 좀 짧았고, 크롬북, 구글이랑 같이 협업을 했었던 크롬북 1년밖에 안 되긴 하지만 뭔가 제품이라고 작은 팀에서 만들었던 걸로는 그게 첫 번째 제품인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그때 그걸 썼던 이유가 CPU가 들어가면 발열이나 성능은 좋은데 발열이나 이 시스템 자체가 너무 커져서 무겁다. 그래서 핸드폰 같은 데 들어가는 작은 칩, 엑시노스 같은 칩을 메인 칩으로 사용을 하고 거기에 가벼운, 그러니까 작은 모니터만 달아서 예전에 이제 넷북이라고 불렀었는데 그런 조그만 노트북을 만든 거죠.
음, 네네, 노트북.
그러니까 인터넷이 위주인, 원래 컴퓨터를 만들던 사업부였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시작한 거고, 구글이랑 뭐 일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돼서 그런 걸 시작하게 됐었던 거죠. 그 다음은 사실은 애플 아이폰이라서 뭐 제가 다 만든 건 아니니까 그 프로젝트의 비디오 코덱을 담당했었고, 그때는 재밌었어요. 애플에서 이제 성능을 좀 개선해달라 이런 요구가 많이 들어와서 새로운 기능을 추가하기도 하고, 뭐 같이 아이디어를 내서 새로운 기능을 만들어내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재밌게 느껴졌었던 것 같아요. 뭐 시작이 MPEG-2 DVD 플레이어였으니까 아마 그냥 그때 같이 일했던 사람이 좋아서 그 일이 좋아졌을 수도 있죠. 그냥 딱히 코덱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은 한 번도 없었으니까. 어쩌다가 처음 맡게 된 그런 제대로 된 일이 코덱이었었고, 하다 보니까 뭐 다양한 분야도 있고 뭐 알고리즘도 재밌고 그냥 거기에서 처음 찾게 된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좀 오래 하다 보니까 그냥 코덱을 좀 하는 사람? 그런 인식이 들어서 뭐 코덱 관련된 거는 그래도 적어도 그쪽에서는 우리 쪽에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았으니까 그런 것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좋아지더라고요. 딥러닝 쪽도 코덱 못지않게 그런 재밌는 일들 많이 있더라고요. 일단은 인간이 못한다는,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소프트웨어나 제품들이 못한다는 그런 신비함?
음,
그걸 내가 만들 수 있을까?
음,
뭐 이제 그런 것도 있고. 집사람이 했던 말도 기억나요. 자비스 만들어 달라고.
네?